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2021년 수능 영어 대비 EBS 수능 특강 영어 9강의 1번. 자, 윗글의 소재는 아하 이런 것이라는 소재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9강 1번. 자, 아하라는 깨달음의 순간이 있다. 그래서 enlightenment 하면은 계몽의 순간인데 of aha. 예. 자, 바로 시작해서 저 토마스 에디슨은 실패했어요.
주어, 동사,
10,000 times니까 10,000번을. 자, until 자, like a bolt of lightning, lightning bolt죠.
전치사,
그러면 번개처럼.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예, 같이 다 묶어버리고요. 저 솔루션 해결책인데, 자, to the challenge 도전에 대한, 자, of incandescent light bulb까지 묶어줄게요.
주어,
자, 하면은 백열전구에 대한 도전의 해결책이 자, hit 때릴 때까지 그를 에디슨을.
동사, 목적어,
자, 그래서는 과거형이니까 hit s가 안 들어갔어요. 이게 단수라도. 자, 그리고 자, and 자, because of this.
접속사,
자, 얘도 잠시만요. 접속사를 전치사 구지만 이렇게 연결어를 빈칸으로 놓을게요. 자, 이런 발명 덕분에 주어는 여기에 because of this까지 여기까지 같이 가야 되겠죠.
주어,
자, 그래서 그는 바꿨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세계를 바꿨어요. 전구 하나로 부자 됐죠. 자, 로사 파크스는 자, had no idea.
주어, 동사, 목적어,
자, 아무 생각도 없었어요. 자, that 묶어주고, 자, 로사 파크스는 우리가 버스에서 백인한테 자리를 비켜주는 것을 거부했다가 흑인 그 뭐야 움직임 운동이 인권 운동이 나타나게 된 그분이죠.
접속사,
자, choosing to resist her conditioning 까지 묶어주고, choosing 여기가 동명사 주어 같죠. 일단 주어로 만들어 놓고,
주어, 동명사,
자, 그래서 선택하는데 저항하는 것을 선택한 것이 얘가 다시
투부정사, 목적어,
자, 한번 그녀의 conditioning은 그녀의 상태, 처한 상황을. 자, 그래서 얘는 즉 동격이고요.
보어, 동격,
자, 불합리함인데 of racial prejudice까지. 자, 하면 인종적인 차별에 대한. 자, 그리고 자, risking imprisonment and beating or even worse까지가 또 다시 묶어갖고 얘가 또 동명사로 주어로 들어갔죠. 그래서 얘는 동명사 주어를 여기가 번으로 잡아주고 얘가 다시 주어면서
1, 주어, 동명사, 2,
얘를 주어. 자, 그러면 위험을 감수하는데 투옥될 것을 혹은 맞는 것을 혹은 심지어 더 나쁜 상황을 처하게 되는 것을 감수한 것이 아마도 스파크 할 거라는 것을
동사, 동사, 원형,
아이디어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럼 촉발시키는데 revolution 혁명을.
목적어,
자, 그래서 that도 앞에 나오는 혁명 대신에 쓰고 뒤에 바로 동사가 보이니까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주격.
이란 혁명이 아마도 transform.
동사, 동사, 원형.
자, 바꿨어요. 자, 역사를. 자, for all 누구를 위해서? Men and women, 모든 남성과 여성을 위한. 자, regardless of 묶어갖고 상관없이죠. 종에 상관없이. 자, 그 다음. 자, when Mother Teresa, 테레사 수녀님이죠. 테레사가 여기까지 묶고요.
주어,
자, 선택했을 때.
동사,
자, to leave 하는 것을 선택했다. to 부정사.
to부정사, 목적어,
자, 그래서 떠나는 것을. 자, 그녀의 떠나는 것 타동사의 목적어예요. 다시 종속절로.
목적어.
그녀의 which란 말은 일을. 그래서 종속절의 목적어니까 이렇게 점 하나 찍어 놓을게요. 자, 어떤 일이냐면 educating 하는 일이죠. 앞에 나오는 포지션에 대한 부가 설명을 해주고 있으니까 얘는 분사인데,
현재 분사,
자, 교육시키는데 privileged 되어진 클래스를. 그래서 privileged가 그러면 특권 계층이죠.
과거 분사,
특권을 가진 계층들을. 자, of 인도에. 인도 부자애들 가리키다가 떠난 거예요. 자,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to부정사 부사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얘도 똑같이
to부정사, 부사, 목적, 위하여.
그래서 care이 동사 원형으로 이렇게 들어갔고요. 자, care for 돌보기 위하여. 자, the poor는 the 플러스 추상명사니까 poor people이 되겠죠. 가난한 사람들과 forgotten 잊혀진 사람들이니까 뭐 소외 계층들을. 자, 이렇게 했을 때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주어, 동사, 접속사,
That. 다음 that 전체를 목적어로 잡아도 돼요. 여기서는 that이라고 생각했다.
목적어,
혹은 that 접속사 주어 동사로 그녀가 crazy 했다고.
주어, 동사,
그래서 crazy도 빈칸 넣기로 다른 걸로 스마트하다고 이렇게 바꾸면 <laughs> 굉장히 좋은 문제가 되겠죠. 그렇죠? 웃기게. 자, at the time 그 시절 자, Mother Teresa는 똑같이 썼어요.
주어,
had no idea.
동사,
자, 어떠한 생각도 없었어요. 얘가 자, of global impact 하면 세계적인 영향력인데 자, of가 여기서 다시 로 가고 목적어로 간 거예요.
목적어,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자, 그래서 이 영향력이부터 다시 가볼게요. 자, that this decision would have, 이거 좀 어렵다, 여기 맞죠? 그래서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사실상 좀 어려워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얘가
목적격,
자, 왜냐하면 이 결정이
주어,
자, 다시 보면은 얘가 주어고요. 아마도 가지게 될
동사, 동사, 원형,
자, have it, 이 자리에 have it까지 여기서 it이 생략된 겁니다. 자, it이 앞에 나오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나간 구조예요. 자, would have it이 나타내는 건 임팩트예요. 이 영향력을 가지게 될 것을 몰랐단 말이에요. 어디에? On the world, 세계에. 그래서 it이 생략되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으로 나가서 불완전한 문장으로 잡아줘야 됩니다. 자, 엘버트 에인슈타인은 받았어요.
주어, 동사,
자, 해결책을.
목적어,
자, to 어디에? 자, his theory of relativity, 상대성 이론이죠. 이론에. 자, while ing 분사구조로 썼고요. 하는 도중에.
현재 분사.
자, 자기가 하다 능동이죠. 자, dreaming 하는데 꿈을 꾸는데, 자, that 전체를 또 목적으로 잡으면 되겠죠. 자, that을 꿈꾸면서, 자, 그가 that은 또 접속사죠.
목적어. 접속사.
that절이 목적으로 들어갔고 that은 문장 구조상 접속사고 그가 타는 꿈을 꾸면서, 자, on a beam, 빛을 light, 뭐 빛, 뭐라고요?
주어. 동사.
무슨 광선을 타다? 이렇게 잡아야 되겠죠. <laughs> 자, so to. 자, 여기도 좀 어려워요. 자, so 뒤에서 동사주어 도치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will you가 해서 도치, 이거 망했네. 자, 도치 구조고 <laughs> 일단 적어 놓을게요. 나중에 필기해 놓겠습니다. 동사주어 도치시켰어요.
동사. 주어.
자, 너도 마찬가지로 뜻이에요. 마찬가지로 너는
동사, 원형.
받게 될 것이다. 자, 너의 아하 순간을, your aha moments까지 묶어갖고 아하의 순간을 of brilliance에.
목적어.
자, brilliance는 여기서 뭐라고 해석할까요? 총명함에? 깨달음에? 깨달음이라고 하자. 깨달음에. 자, 그 다음 unexpectedly 하게. 자, receive 수식해주죠. 그럼 기대치 못하게.
부사.
자, 그리고 through no effort of your own. 너 자신의 노력이 아니야. 네가 그러니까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너가 가진 팔자다. 뭐 이런 느낌으로 썼네. 자, 네가 노력하지 않더라도 너 운명이 점점 뭐 정해져 있다. 아, 이렇게 봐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제 구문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쭉 가갖고 얘를 하이라이트가 지금 여기. 자, 그래서 너도 마찬가지로 받게 되는 너가 aha moment인데 저 총명함에 혹은 너의 뭐 깨달음의 순간을 기대치 못하게 너가 노력하지 않고 있더라도 언젠가 오게 될 것이다. 너의 운명이다. 라는, 다시 한번 올라와서 보면은 아하 깨달음의 순간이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래서 9강의 1번, 자, 아하 순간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자, 밑에 부족한 부분이랑 아까 전에 좀 빠진 부분은 제가 다시 타이핑을 이렇게 쳐놓고 밑에 다운받을 수 있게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자, 9강 1번 마무리 짓고 다음에 2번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Bye!